예상대로 이천이십육 년형 롤스로이스 팬텀은 차량의 호사스러움의 정점이라는 지위를 유지할 것입니다. 상징적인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공기 역학적 발전을 수용하면서 디자인이 약간 변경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초점은 항상 세심한 수작업에 맞춰질 것이며 모든 표면과 세부 사항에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풍길 것입니다. 숙련된 장인이 정성 들여 조립한 부드러운 가죽, 희귀한 목재, 맞춤형 금속 가공과 같은 프리미엄 소재의 사용은 의심할 여지 없이 계속될 것입니다. 전통적인 장인 정신과 최첨단 기술이 팬텀의 고요한 실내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룰 것입니다. 개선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사용자는 더 쉽게 탐색하고 연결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개선된 운전자 지원 기술로 완전 자율주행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져 도로가 더 안전하고 편안해질 것입니다. Magic Carpet Ride 서스펜션이 추가로 개선되어 더욱 이 세상과 다른 운전 경험이 제공될 것입니다. 방음 및 소음 차단 기능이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사적인 안식처가 내부에서 조성됩니다. 팬텀 소유자는 롤스로이스의 전설적인 bespoke 프로그램 덕분에 외부 도장 작업에서 내부의 섬세한 부분까지 차량의 모든 기능을 맞춤 설정할 수 있으며 이 프로그램은 새로운 경지에 도달할 것입니다. 유일무이한 맞춤형 제작에 걸맞게 팬텀은 계속해서 초고급 가격대에 속할 것입니다. 최종 가격은 개인화 정도에 따라 크게 다르지만 기본 가격은 수십만 달러에 달할 것입니다. 롤스로이스 팬텀의 가격은 오십일만 칠천칠백오십 달러에서 백만 달러까지 다양하며 정확한 금액은 trim level과 사용 가능한 옵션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팬텀의 가장 큰 장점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최고 수준의 우아함과 세련미를 표현한 것입니다. 팬텀을 소유하는 것의 이점은 금전적 가치를 훨씬 넘어선다. 여기에는 평온함, 독점성, 명성이 포함된다. 자동차 산업에서 롤스로이스가 제공하는 편안함, 솜씨, 개인화된 서비스 수준에 필적할 만한 사람은 없다. 팬텀이 전설적인 브이십이 엔진과 오랜 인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롤스로이스는 전기 자동차 제품군을 확대하고 있다. 팬텀은 이천이십육 년 또는 그 직후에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 구동계 옵션을 제공할 수 있다. 이를 통해 엄청난 파워를 희생하지 않고도 차량이 더 환경 친화적이 될 것이다. 팬텀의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력은 전원에 관계없이 동일하게 유지될 것이다.